안녕하세요. 오쿨리한방병원 병원장 여태경입니다. 환자분들이 원장님, 나 언제까지 이렇게 치료해야 되나요? 언제쯤 좀 안심하고 살 수 있을까요? 많이들 물으시는데요. 수술하고 표준치료하고 하면서 많이 지치시고 힘드실 거예요. 지금까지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 잘해오셨어요. 칭찬과 응원은 너무도 당연한 암 환자들을 보는 의사들의 태도예요. 하지만 환자를 위해 통계를 바탕으로 정말 중요한 경각심을 심어주는 것도 의사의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제가 환자분들에게 꼭 강조해서 얘기하는 암 수술 후 이 년, 표준치료가 끝나고 일 년은 암 환자에게 정말 중요한 시기임을 말씀드릴 거예요. 암 환자의 여러 통계 연구 자료를 보면 대장암의 약 삼십 퍼센트가 재발하고 그중 칠십 퍼센트가 이 년 이내였고, 간암과 췌장암은 이 년 이내에 절반 이상의 재발을 보여요. 많은 암종에서 대동소이하지만 이 년 안에 재발률이 아주 높아요. 유방암이나 갑상선암의 경우도 이전에 비해 조기검진으로 일찍 발견해 수술 후 일정 기간 표준치료 관리로 씨티상 보이지 않아 다 나았다고 더 이상 몸관리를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그만큼 일, 이 년 안에 재발이나 반대쪽 유방, 갑상선 자궁 등의 이 차 암이 생겨 다시 연락을 주시는 환자분들도 많아요. 이럴 땐 참 안타까워요. 암종마다 차이는 있어도 통계적으로 이 년 안에 재발률이 대부분 높고 이 년이라는 고비를 넘기면 재발률이 쭉 떨어져요. 수술이 가능한 상태로 암을 진단받은 분들은 정말 불행 중 다행이에요. 정말 많은 케이스에서 수술이 불가능한 상태로 암이 발견되는 경우가 많지요. 하지만 나는 수술을 했으니 이제 다 괜찮을 거야, 또는 나는 항암 방사선 치료가 끝났으니 이제 다 괜찮을 거야 라는 섣부른 합리화와 판단이 환자들이 몸을 관리하고 치료받는 데 소홀해져 안타까운 결과로 이어지는 경우를 저는 너무 많이 봤어요. 재발이 되거나 전이가 돼서 다시 연락이 오는 경우에요. 암에 있어서 현대의학 기술로 가장 좋은 치료는 수술이에요. 그 다음이 항암 방사선 치료 같은 표준 치료죠. 이때는 병원에서 치료 스케줄링도 해주고 시기에 따라 치료를 진행을 해주기 때문에 환자 입장에서도 관리를 열심히 하겠죠. 체력과 체중을 잘 유지하며 잘 따라가는 것만 해도 정말 잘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환자 스스로 사활을 걸고 재발이나 새로운 암의 생성 방지를 위해 몸을 관리해야 되는 시기가 있어요. 저는 수술 후 이 년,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 같은 표준 치료가 끝나고 일 년이라고 말씀드려요. 첫째, 수술 후 이 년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암세포의 특성 때문이에요.
수술로 모든 암세포를 다 없앨 수 있다면 이 년이든 오 년이든 십 년이든 문제되지 않죠. 하지만 씨티 같은 검사기계로 보이는 암을 모두 수술로 제거한다 하더라도 보이지 않는 암세포들은 꼭 존재합니다. 미세잔존암 세포라고 하죠. 이런 보이지 않는 암세포들이 성장해서 다시 진단할 수 있는 정도가 되는 게 이 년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년 안에 재발률이 엄청 높은 거죠. 이 년이 고비고요. 이 기간은 정말 모든 걸 걸고 총력전을 해야 됩니다. 또 이 년이 지나면 통계적으로 재발률이 훨씬 떨어지니까요. 두 번째, 항암치료나 방사선 치료 같은 표준치료가 끝났을 때 이후 최소 일 년. 항암치료 받고 방사선 치료를 받으면 장기 기능과 골수 기능, 또 면역 기능도 떨어지죠. 치료가 끝났을 때 많은 기능들이 최하점이 되어 있어요. 이 말은 이때 암세포가 다시 성장하기 좋은 환경일 수 있다는 거예요. 단순히 치료가 끝났다고 기능들이 바로 정상으로 돌아올 수는 없어요. 대학병원에서의 표준치료가 끝났다고 모든 치료가 끝난 건 아니에요. 이런 상태에서 그냥 나는 다 끝났다고 집에서 원래 하던 대로만 지내면 재발이 될 확률이 상당히 높겠죠. 반드시 제가 얘기하는 게 대학병원에서의 표준치료가 끝났더라도 최소한 일 년은 죽었다 생각하고 오롯이 나만을 위해 내 몸을 관리하자는 거예요. 암이 생길 수 없는 몸 상태를 만들기 위해 치료를 하라고 하는 거지요. 그럼 수술 후 이 년, 표준치료 후 일 년 어떻게 몸 관리를 해야 할까요? 암이 싫어하는 몸 상태를 만들고 유지하기 위한 관리예요. 미세잔존 암세포들이 활동을 못하게 하고 사멸돼서 커지지 않도록 총력전을 펼치는 거죠. 저는 환자들에게 생활습관 항암, 면역력 항암이라고 표현합니다. 첫째, 암세포가 싫어하는 음식 중심으로 식단을 짜고 암세포의 에너지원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차단하는 거예요. 암세포의 에너지원이 될 수 있는 당분과 포화지방산 섭취를 줄이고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통곡으로 된 채식과 자연식을 열심히 하며 암이 좋아하는 만성염증 상태가 되지 않도록 하는 거죠. 이때 여러분도 잘 아시는 비타민 디, 유산균, 오메가쓰리 같은 것도 꾸준히 같이 먹어주는 게 좋겠죠. 두 번째는 꾸준한 운동이에요. 몸 상태에 맞는 꾸준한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통해 근력과 체력을 꾸준히 올리고 유지하는 거죠. 암세포의 에너지원이 되는 음식들을 차단하고 항산화 작용과 대사 능력을 도와주는 음식들을 섭취하며 운동으로 근력과 체중을 잘 유지하고 내 몸 안의 신진대사 능력과 심부 체온을 높이는 것. 이게 바로 생활습관 항암이에요. 세 번째가, 자, 여기서부터는 이 차 병원을 적극 활용하는 치료적인 영역이에요.
즉, 이 기간 동안만큼은 암이 재발이나 전이되기 쉬운 환경, 즉 활성산소가 몸에 많고 심부체온이 떨어져 있는 상태, 그래서 만성염증이 생기고 또 재발 전이를 일으키는 몸 안의 미세잔존암세포들이 활동할 수 있는 상태를 없애주는 고주파온열 치료와 고압산소 치료를 하시라는 거예요. 암세포에 대한 많은 연구 결과를 봤을 때 결론적으로 암세포는 산소와 열에 취약해요. 그럼 암세포가 생존할 수 없는 환경을 만들려면 산소와 열을 이용해야지요. 고주파 치료로 미세잔존암세포를 사멸시키고 심부 체온을 올려서 암세포가 싫어하는 환경을 만들고 고압산소 치료로 몸 안의 활성산소와 만성염증 상태를 제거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면역치료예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사이모신 알파원 치료와 미슬토 치료 같은 게 있죠. 뒤에 영상으로 이런 치료들에 대해서는 따로 자세히 설명드릴 거예요. 몸 안에 떨어진 면역체계를 활성화시켜 엔케이세포, 티세포 같은 면역세포들이 암세포가 활동하지 못하도록 죽이도록 하는 거예요. 몸이 스스로 암세포를 죽이는 걸 도와주는 거죠. 이런 치료들이 암의 재발이나 전이를 막는 데 도움이 되는 입증된 치료들이고 면역력 항암이라고 해요. 다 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못하더라도 몇 가지는 반드시, 반드시 수술 후 이 년, 표준치료가 끝나고 일 년 정도는 나만을 위해 재발 전이가 되지 않기 위해 고민하고 관리해야 후회하지 않습니다. 이 고비를 우리 모두 꼭 잘 넘겨야 됩니다. 끝까지 봐주시느라 고생하셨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